미나리는 이와 같이 사는 곳은 하천가이며 개화 시기는 7에서 9월이고 수확 시기는 6월입니다. 특징은 미나리의 줄기는 높이 20에서 50cm 정도로 자라며 속이 비어있고 밑에서 가지가 갈라져 옆으로 퍼집니다. 꽃은 10에서 25개 정도가 촘촘히 달리고 꽃잎과 수술은 5개입니다. 열매는 타원형으로 생겼습니다. 만약 미나리를 실내에서 키우실 분들은 대부분 미나리는 요구하는 빛의 양보다 약하기 때문에 빛이 강하게 드는 창가 쪽에서 키우는 것이 좋고 빛에 종종 스프레이를 뿌려 습도를 높이는 게 좋습니다. 느낀 점은 미나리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조사를 해서 좋았습니다.